아, 여러분, 어, 이번에는 사용자가 불편하다면 이란 주제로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어, 사이트가 불편하면, 불편하면 사용자가 불평할 권리가 있겠죠. 어, 뭐, 잘못된 디자인, 리, 리뉴얼 실패, 뭐, 이렇게, 뭐, 회원 간의 그런 충돌 등등, 하여튼 그런 이유가 있으면은, 어, 그때는 사용자가 두 그룹으로 나눠집니다. 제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어, 사용자는 그때, 이때 두 그룹, 두 그룹으로 나눠지는데요. 어, 한 그룹은 그냥 어쩔 수 없이, 어, 계속 사이트에 머무릅니다. 좀 불편하더라도 불편을 감수하는 경우죠. 그리고 그룹 B는 불편하니까 그냥 떠나는 겁니다. 그런데 그 문제는, 어, 이, 이 그룹들끼리 싸울 수도 있습니다. 뭐, 아, 난 이 사이트 괜찮은데 왜 너는 불평하냐? 아니면 뭐, 이거 불편, 불편한데 왜 이거 안 고치냐 하면서 이렇게 입장마다 뭐 의견이 있겠죠. 어, 그런데 이게 뭐 운영자가 중재를 이렇게 이제 충돌이 덜 나도록 안 하도록 중재를 해야겠지만, 이제 그 제, 제 생각은 하여튼 그룹 B, B의 손을 들어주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이 B에 속하는 사용자분들은 이제 사이트에 불평을 하잖아요. 그럼 그 사이트에 불편한 점, 사이트에 취약한 점입니다. 그런 점들이 계속 노출되면 경쟁 사이트에도 유리하게 되겠죠. 별로 좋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떠나는 쪽의 의견을 잘 받아들여야 합니다.
음, 아, 예. 어, 나쁜 소식에 귀를 기울이시고 사이트를 즉시, 즉시 개선하는 게 좋습니다. 어, 뭐, 어, 뭐, 건의사항 게시판을 따로 만들어서, 어, 사용자들이 불편한 요구를 들어주는 것도 상당히 좋은 방법입니다. 어, 그리고 그 뭐 건의사항 게시판이 있더라도 뭐 의미도 없고 무슨 반복적인데다 뭐 <laughs> 이렇게 어떤 사이트 보니까 그런 게 있더라고요. 건의사항 게시판인데 그냥 뭐, 뭐 하겠습니다. 그럼 뭐 하면서 뭐죠? 그냥 말을 코멘트 복사 붙여넣기 하더라고요. 상당히 뭐 비상식적이죠, 그런 건. 뭐 나중에 하겠다, 뭐 내일 하겠다. 그건 자기가 할 생각이 없단 말입니다. 그런 말 안 하는 게 차라리 낫습니다. 그런 말. 사용자의 불평을 들어주는, 들어주고 즉시 문제 해결하려고 시행하는 습관을 들여주시기 바랍니다. 어, 티비와 웹은 아주 다릅니다. 티비야 뭐 그냥 계속 볼 수도 있지만은, 아, 웹에서 사용자는 선택권이 있습니다. 선택권이 있고 마음에 들지 않으면 즉시 사이트를 떠납니다. 아, 또 여러분의 사이트는 그냥 우주에 있는 점 하나라고 봐도 될 겁니다. 이렇게 우주가 있잖아요. 글씨가, 그 그림이 좀 별론데 이렇게 좀 아, 그림, 그림 글자가 우주가 이렇게 있다 하면, 이렇게 커다랗게 있다 하면 여러분의 사이트니까 점도 안 됩니다. 점도 안 돼. 그 말은 어, 여러분의 사이트와 비슷한 사이트나 대체할 사이트가 얼마든지 있다는 말입니다. 그렇겠죠. 어, 사이트에 대해서 얼마든지 불평할 수 있도록 분위기를 조성해 주시고, 그래야 사이트가 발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 나쁜 소식을, 나쁜 소식은 빨리 퍼진다는 사실 주의하세요. 어, 그리고 또 말할 게, 어, 그, 어, 사용자와 운영자 또는 디자이너는 이렇게 소통을 해야 됩니다. 소통이 없으면 그 완전 죽은 사이트입니다. 그건 서서히 안 좋게 되겠죠. 소통을 하십시오. 사용자. 뭐 게시판에 글을 올린다든가 아니면 뭐 디자인을 바꿀 때는 사용자에게 묻는 것도 상당히 좋습니다. 사용자가 의외로 그런 부분에 관심이 많습니다. 어, 그리고 이, 어, 뭐 사이트에 불편한 점이 있는데 그거를 사이트 내부에서만 불평하지 않습니다. 그 외부에서도 불평합니다. 뭐 예를 들자면은 어, 뭐 예전에 아주 큰 대형 게임 사이트가 있었는데 그게 리뉴얼을 한번 했습니다. 리뉴얼을 했었는데 그 사이트 내부에서는 그 불평이 좀 없는 것 같은데 외부에서는 또 블로거나 에스엔에스에서 뭐 블로그랑 트위터 뭐 그런 데서 막 사이트가 불편하다, 아 이거 못 가겠다, 도저히 우린 딴 사이트 가야겠다 그러면서 그런 현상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 다른 사이트들도 많이 가보세요. 그게 좋습니다. 어... 아, 사과. 어... 뭐 여러분이 마트에 갔다고 칩시다. 마트에 가서 사과하고 뭐 바나나하고 뭐죠 그거? 아, 까시오리를 샀다 그러, 그럽시다. 그러면 이걸 집에 싸서 가지고 왔는데 다 썩어 있단 말입니다. 이거 다 썩으면 어떡하죠? 영수증 가지고 저 썩은 거 가지고 가면 다 환불해 주잖아요. 근데 웹은, 웹도 그렇게 해야 됩니다. 지금 뭐 웹이 뭐 이렇게 뭐 보이는 거 아니잖아요. 물리적인 건 아니지만 이제 이렇게 고객 서비스도 잘 해줘야지. 어, 옛날 이야기 해볼까 싶은데, 뭐 어릴 때 다들 뭐 동화 많이 읽었었죠. 뭐 아이고, 임금님은 당나귀라는 그런 이야기 있었습니다. 어, 임금님이 어떤 임금님이 살았는데, 어, 임금의 귀가, 임금님의 귀가 당나귀 귀란 말입니다. 근데 그거를 어, 뭐라고 할까요? 임금님은 자기 귀가 당나귀 귀란 걸 인정하지 않지만 딴 사람은 당나귀 귀란 걸 알고 있죠. 그래서 당나귀 귀라고 소리 지르잖아요. 임금님은 당나귀 귀 하면서.
어, 그 뭐라고 이야기하나 이해하고 싶다 하면 하여튼 그런 불편 같은 거는 막을 수 없습니다. 직접 여러분이 사이트 운영하면서 맞서서 해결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게 가장 좋습니다. 어, 벌써 시간이 많이 됐네요. 오늘 주말인데, 이제 벌써 금요일인데, 뭐, 뭐, 다들 뭐 할 일이 있겠죠. 뭐, 전 등산을 가고 싶은데. <laughs> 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